안녕하세요, 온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혜선님께서 3,000원 제작 랜봉을 맡겨주셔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언제든지 제작 랜박, 제작 랜봉 문의 주시면 구성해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원가는 14,000원인데 판매할 가격은 3,000원이에요. 준등기를 하신다고 해서 1,500원 추가해 주셔서 입금해 주시면 되고, 최애가 실기고 이제 포토카드 위주로 구성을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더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그 준등기가 200g이 넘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재보니까 200g이 훨씬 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는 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있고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저번에 포토카드 믹스를 구매를 하셔서 이번에도 믹스로 많이 준비를 했어요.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저번에 구매하신 거에도 들어간 포토카드인데 이렇게 이것도 마지막이라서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홀로그램 보이시나요? 이렇게 있고 3개가 들어갑니다. 다음 유빈님 출처. 요거는 출처를 모르는 아이들입니다. 이거는 린님 출처 피카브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홀로그램이고요. 한영님도 아니고 이건 출처를 잘 몰라요. 이건 유빈님 출처. 이건 출처를 잘 모르고, 이건 도아님 출처. 도아님 출처는 거래 안 되세요. 이거는 이것도 출처를 모르는 포토카드들입니다. 아이린이 많아서 되게 죄송해요. 슬기가 많이 없어서 일단은 최대한 골고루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아, 사랑해요님 출처예요. 까먹고 있었네. 요거 두 개, 요 두 도안은 도아님 출처고, 도아님 출처는 소장만 해주세요. 거래 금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랑해요님 출처 믹스고, 요거는 제 출처 베블님 도안 포토카드, 그리고 요거는 아마 해늘님 출처일 거예요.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판 스티커. 이거는 판 스티커는 아닌데 스티커인데 약간 되게 우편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거는 예붕예붕님 영상에서 되게 많이 봤는데 예붕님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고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너무 예쁘죠? 전 솔직히 이 사진이랑 이 사진이 너무 귀여워요. 다 귀엽지만. 그리고 이거는 유비님 출처 판 스티커. 이것도 제 소장에서 빼왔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 제 출처 네컷 시리즈 꽃별 언니 도안입니다. 그 다음 엽서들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까 포토카드, 홀로그램 포토카드랑 시리즈 9D가 제가 지금 한 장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덤으로 넣어드린 겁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강곰슬림 출처. 또 사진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 엽서. 이거는 재고가 많아서 이렇게 있고 마음에 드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구매 감사합니다. 그럼 이때까지 온하였어요. 안녕.